이번 영상 진짜 지립니다. 낭비하는 시간을 무려 0으로 줄인 썰이거든요. 존나 게으른 사람도 다 할 수 있는 그 비법은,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서까남이야. 군소리 없이 바로 시작해보자. 나는 처음 대학 갔을 때 시간 관리가 어려워서 혼란에 빠졌어. 왜냐고? 왜 why? 입시 공부할 때는 공부만 하니까 공부 관련 계획을 이것저것 세우면 되는데 대학 와서는 공부만 하는 게 아니잖아. 학과 공부도 당연히 하지만 과외도 하고 주식 공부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연애도 하고 할 게 태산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계획을 세워도 할 게 너무 많아서 자꾸 어긋나더라고. 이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 내가 오늘 학교 수업 들은 거 50페이지 교재 읽기로 마음 먹어도 갑자기 약속이 잡히거나 여친이 연락 오면 못하게 되잖아. 여친이 놀자고 하면 그건 못 참지. 마찬가지로 과외 가려고 하는데 애가 캔슬 때리면 갑자기 시간 붕 뜨는 거고, 팀플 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내 예상과 다르게 모든 스케줄이 어그러진다고. 즉 급식 시절에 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데다가 변수가 많아서 계획 세워도 지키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이러니까 점차 계획 세우기를 포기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낭비하는 시간을 0으로 줄이자였어. 생산적인 일과 비생산적인 일을 나누고 비생산적인 일을 하는 시간을 0으로 만들려고 했던 거지. 잘 됐냐고? 잘 됐겠냐. 진짜 이렇게 하면 존나 힘들더라고. 나는 낭비하는 시간이 생길 때마다 30분 단위로 간단하게 기록해 놓았다가 하루가 끝나면 종합해서 달력에 적었어. 예를 들어서 낭비한 시간을 다 조각 모음해 보니까 대충 2시간 20분 정도면 2시간 반 정도 시간을 낭비한 거니까 달력에 마이너스 2.5 이렇게 적어놨던 거지. 만약 2시간 50분 정도 낭비했으면 3시간에 가까우니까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기록했던 거고. 그런데 처음에 규칙을 존나 엄격하게 적용해서 지하철 타고 어디 이동하는 시간에도 생산적인 일 안 하면 바로 철퇴를 내었다 이 말이야. 지하철에서 책 안 읽으면 바로 마이너스로 시간 차감 들어간 거지. 이런 식이라 보니 이거 며칠 해보니까 너무 빡세서 그냥 포기하고 대충대충 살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며칠 후에 샤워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낭비하는 시간을 0으로 줄이는 컨셉은 유지하되 생산적인 일과 비생산적인 일을 구분할 때 생산적인 일의 범위를 늘려준 거야. 이게 뭔 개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여친 만나기는 관점에 따라서 생산적인 일이기도 하고 비생산적인 일이기도 해. 대단한 자기 개발하는 건 아니지만 소중한 사람에게 시간을 쓴다는 점에서는 분명히 생산적인 일이거든. 그래서 이걸 관대하게 시간 낭비가 아닌 생산적인 시간으로 본 거야. 따라서 시간 낭비했다고 시간도 차감하지 않는 거지. 마찬가지로 가족이랑 대화하거나 전화 통화한 것도 의미가 있는 시간이니까 시간 차감해서 제외했어. 또 점심시간 1시간, 저녁시간 1시간은 놀아도 시간 차감을 하지 않았지. 이런 식으로 생산적인 일의 범위를 널널하게 잡고 점심시간, 저녁시간을 보장해주니까 밸런스가 맞아서 굉장히 할만해지더라고. 이러니까 낭비하는 시간이 0으로 줄어드는 날짜가 점점 늘어가더라. 이렇게 두어 달 한 다음에는 적응이 되니까 좀 더 빡세게 시간을 조정했어. 예를 들어서 친구를 만나는 건 예전에는 시간 낭비로 치지 않았지만 별 의미 없는 시간이었다면 시간 낭비로 계산하기 시작한 거야. 즉 예전에는 무조건 시간 차감 안 했는데 이제는 상황에 따라서 유익하거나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시간 차감 안 하고 족같이 재미없거나 쓸모없는 시간이었으면 차감하는 거지. 점심시간, 저녁시간, 여유시간도 30분으로 줄였어. 그런데 놀랍게도 어느 정도 이미 적응이 된 상황이어서 지키는 게 크게 어렵지 않더라고. 사실 밥 먹는 시간은 아무리 천천히 먹어도 30분이면 보통 충분하니까 지금 내가 말한 방법대로 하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거야. 그런데 만약 내가 말한 것도 귀찮다 싶은 존나 게으른 애들은 그냥 이것 하나만 기억하면 돼. 그게 뭐냐면 내가 지금 시간을 낭비하고 있냐 아니냐 자주 인식하는 거야. 기록이고 뭐고 다 귀찮으면 하루 3시간에 한 번씩 알람 맞춰놓고 알람 울릴 때마다 내가 시간을 지금 낭비하고 있는지 아닌지 반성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하루에 몇 번씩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낭비하는 시간이 아주 많이 줄어들거든. 또 대학생활 예시만 들었지만 입시 공부하거나 공시 준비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응용해서 쓸 수가 있어. 결국 이 방법의 핵심을 요약하면 1. 낭비하는 시간을 0으로 줄이겠다는 다는 마음가짐. 2. 생산적인 시간과 비생산적인 시간을 유연하게 적용하는 것. 3. 달력에 하루 낭비한 시간을 간단히 기록하는 것. 뭐 이렇게 요약되거든. 이렇게 하면서 점차 아까 말한 것처럼 기록마저도 귀찮은 애들은 그냥 3시간마다 한 번씩 알람 맞추면 되는 거고.